정치를 하는 게 사람에 대한 애정이 없으면 정치를 하지 말아야 돼. 이 인간은 고귀하단 말이에요.
음.
사람답게 살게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어렸을 때 두 가지 경험이 있는데, 하나는 누나랑 이제 티비를 보러 옆집을 갔었는데 그 집에서 문을 안 열어주고 문전 막 달라고 왔을 때 막 울고 왔거든요. 그때 돌아오면서 저는 평생 가난 때문에 인간의 비참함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저는 확고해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는 티비를 사가지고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감자와 옥수수를 먹었던 기억이 있고, 그다음에 제가 학교 공부를 지지리도 못했는데 나머지 공부를 시킨 그 선생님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이 됐거든요.
음. 아. 아.
그런 경험 때문에 모든 인간은 다르다, 성장 과정이.
아.
그래서 야학교사 생활을 창신동에서, 종로구에서.
생활하신 거구나. 예.
그래서 제가 교육에 아주 진심인 열정을 갖고 있는 이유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거는 가난으로부터 구제돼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교육의 기회를 줘야 된다는 게 저의 아주 가장 강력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아. 예. 음.
저에게는 정당이 세 개가 더 있습니다. 하나는 식당, 경제가 중요하다, 먹고 사는 거.
그렇죠. 음.
서당, 교육이 중요하다.
음.
경로당, 나이 들어서 가난하거나 외롭거나 힘들고 어려워서는 안 된다.